아이들 인지 발달에는 사실 학습지만큼 가용성 좋은 제품이 없죠. 매번 매달 아이들하고 알뜰하게 주제별로 놀아주다 보면 그야말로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학습지인데요. 오늘은 또 아이랑 뭐하고 놀아줄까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곰돌이 베이비 활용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민아 북큐레이터입니다. 초롱쌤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에서 아이리스 티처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곰돌이를 잘 활용할 수 있게 스터디를 만들어서 어, 고객들이 더 활용할 수 있도록 밀착 관리를 하고 있는 김초롱 지도팀장 북큐레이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저도 오늘 팀장님하고 저희가 처음 인사를 나눴어요. 근데 사실은 팀장님은 정말 팀장님이시잖아요. 이제 아이들을 상대로 많이 경험을 갖고 있는 분이시고 저는 사실은 초보 북큐레이터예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배우고자 하는 그런 자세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곰돌이 베이비 단계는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가 궁금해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곰돌이 베이비는 어, 총 세 가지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발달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표준 교육 과정에 맞춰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요. 베이비는 육 개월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놀이교재 스물네 권, 놀이책 여섯 권, 놀잇감 여섯 권, 구성이 엄청 많죠.
네, 육육육이네요.
<laughs> 네, 네.
계속. 네.
<laughs> 그리고 진도표랑 놀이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안내 책자랑 그리고 우리 사운드펜으로 베베톡 찍어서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카드로 여섯 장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이거를 한 달 한 달 한 달 매달 어, 선물 꾸러미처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어.
그리고 한 번에 받아서 우리 아이의 속도에 맞게끔 네, 학습을 할 수 있게 받아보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이 곰돌이 학습지 전체 스물네 권이라고 하셨나요? 네, 그거를 엄마의 성격에 따라, 성향에 따라서 한 번에 이렇게 전집형으로 드릴 수도 있고 또는 매달 이렇게 난 잡지 받듯이 이렇게 해서 아이랑 놀아주겠다. 저는 사실 매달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이렇게 한 번에 받아놨다가 아이가 다 뜯어놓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아이를 잘 통제하고 이제 관리를 해주시는 어머님들은 또 그런 정, 전집 형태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실제로 어, 아이가 스티커 붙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어, 육 개월치를 삼 개월 만에 <laughs> 다 한 아이도 있거든요.
네. 아.
학습 능력도 <laughs> 엄청 뛰어나겠어요, 그 아기는. 네.
네, 이제 이렇게 아기 때는 아무래도 엄마들이 이제 아기의 눈과 손의 협응력 그리고 소근육 발달 이런 부분을 많이 자극을 시켜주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학습지라고 하면 이제 책이나 종이라고 생각해서 어, 이런 종이 학습보다는 좀 우리 아이는 아직 어리니까 이렇게 직접 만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 좋을 것 같아 해서 사실 정말 많은 어머님들이 학습지보다는 장난감을 위주로 많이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아요. 실제로 어, 충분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어, 소근육과 대근육을 어, 아이들이 다 고루고루 발달을 하려면 많이 많이 사용을 해야 그게 발달을 하게 되거든요. 우리 곰돌이의 좋은 점은 어, 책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놀잇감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난감을 굳이 사지 않아도 네. 아이들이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가 스터디를 하는데 거기에 후기도 어, 엄마가 어, 아이한테 곰돌이 가지고 놀까 하면 아이가 만세하면서 가지고 온대요.
음.
그래서 놀이도 할 수 있고 학습도 할 수 있고 독서까지 잡을 수 있는, 모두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게 곰돌이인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곰돌이 하나면은 이제 엄마들이 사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아기를 둔 엄마들은 어디를 뭐 학원을 보내고 뭐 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책을 잘 활용을 해줘야 되는 게 관건인데 곰돌이 하나만 있으면 정말 다방면으로 아이의 감각을 키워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러면 오늘은 곰돌이 베이비 단계를 직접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어, 어떤 주제로 놀아볼 수 있을까요?
곰돌이 베이비는 특히 정말 중요한 키워드가 있어요. 혹시 어떤 건지 아실까요?
어, 제가 미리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사실 어려웠지만 아기를 키울 때 이 단계에서는 뭐 엄마와의 애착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쵸, 맞아요. <laughs> 네, 가장 중요한 애착인데요.
네.
부모와의 애착 관계가 이 시기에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곰돌이 베이비에서 일 단계 일 호에서는 부모와의 애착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아기가 이렇게 플랩처럼 되어 있어요. 아빠 좋아 뽀뽀, 엄마 좋아 뽀뽀, 이렇게 아이와 엄마, 엄마 아빠가 애착을 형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네, 첫 번째 학습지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뽀뽀도 하고 엉덩이로도 뽀뽀를 하고 다양하게 엄마와 아빠와 애착 형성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했어요. 그럼 미나 북큐레이터님께서는 이걸 봤을 때 어떻게 실제로 아이와 활용을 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이걸 보니까 너무 일단 교재부터 너무 귀여워서 제가 아, 이걸 보면 저는 사실 아이가 이제 조금 더 컸지만, 어, 이때 저는 바로 똑같이 놀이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도 이걸 보자마자 막, 막 이제 애기 뽀뽀해주고 싶고, <laughs> 네, 실제로 엉덩이 놀이도 해주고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곰돌이 베이비로 활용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쪽쪽 이런 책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아기 판다와 엄마가 쪽쪽 이렇게 뽀뽀를 하고요. 음. 아기 고양이와 엄마가 쪽쪽 이렇게 하면서 아이와 엄마가 스킨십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단어가 많지는 않아요.
음.
그런데 애착을 형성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그림책이죠.
네. 그쵸. 그렇죠. 이 책을 저도 가지고 있어서 이 전집 마술, 마술피리 꼬마 이 전집을 제가 갖고 있어서 정말 닳도록 봤던 기억이 나요.
네.
애기들은 참 인형 이걸 보고 엄마랑만 뽀뽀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인형을 가지고도 이렇게 뽀뽀시키고, 예, 그렇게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그렇게 어, 엄마와 아빠와 애착이 형성된 아이들이 어, 애착 인형이랑 같이 뽀뽀를 할 수도 있고 어, 친구들한테도 사랑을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애착 형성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사랑해 사랑해요라는 책이에요. 이 책도 실생활에서 우리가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 이야기를 담은 책이거든요.
음.
아침에 스르르 눈을 뜨면 아빠가 이제 나오죠.
음.
아빠가 뺨을 비비적 비비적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빠 수염이 심상치 않은데요? <laughs> 네.
<laughs> 아이들이 막 까끄러워 하잖아요.
그렇죠. 그 느낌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책을 보면서 아빠도 같이 아이한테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네.
뽀드득 뽀드득 깨끗이 씻으면 어, 우리 아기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이렇게.
어.
네.
그러니까 잠깐 책을 봤는데도 뭐 의성어, 의태어 이렇게 좀 표현하는 단어들도 들어있고 그림으로도 많은 것을 아기가 간접 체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소근육 발달과 또 눈과 손의 협응력, 아까부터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을 아이들을 발달시켜 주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바로 블럭놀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블럭, 블럭 없는 집은 정말 이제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아기 있는 집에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곰돌이에도 블럭이 교구로 포함이 돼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어, 이 교구, 하, 사실 제가 정말 이거는 여쭤보고 싶었어요. 저도 블럭이 지금도 있어요. 집에 이제 크기별로 있고 한데 그 블럭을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엄마들이 잘 모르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냥 어렸을 때 내가 하던 놀이대로 그냥 아, 놀자, 쌓자, 뭐 집 만들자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놀이하는 게 <laughs> 가장 좀 효과적인 방법일까요?
그쵸. 우선 효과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렇게 블럭놀이를 하는 거는 아이들이 어, 검지와 엄지로 블럭을 이렇게 쌓잖아요.
그쵸.
네, 처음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아기 때에는 블럭을 바로바로 쌓지는 못하지만 눈으로 블럭을 보고 손으로 잡아서 올리면서 성, 손과 눈의 협응 능력을 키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나, 아이가 조금 더 크면은 블럭을 쌓으면서 조금 더 정교함을 네, 기를 수 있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블럭 놀이는 이런 효과가 있어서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집에 있는 블럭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어, 다른 물건들로 쌓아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음.
블럭의 이제 활용을 말씀을 하셨는데 어, 꼭 블럭이 아니더라도 쌓을 때 어, 숫자를 카운트할 수도 있어요.
네. 아.
뭐 블럭 하나, 뭐 병뚜껑 둘 하면서 셋, 넷 이렇게 숫자 쌓기 놀이를 할 수도 있고, 와르르 무너졌을 때 아이들이 잘 활용하는 거에 이게 잘 안 됐을 때 좌절하기도 하잖아요.
네. 음. 네. 그쵸.
하지만 실패를 했을 때 성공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활용, 그렇죠.
그렇죠. 아주 중요해요. 네.
<laughs> 그래서 계속 쌓을 수 있게끔 와르르 일부러 같이 무너뜨리기도 하고 같이 활용하면서 쌓는 방법을 하는 거는 아이들에게 성취감을 주는 그런 정말 좋은 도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희 이 곰돌이 베이비 이 단계에서도
네.
이렇게 쌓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곰돌이가 나는 높이 높이 쌓을래. 나는 멋진 집을 만들 거야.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블럭놀이를 하지만 다르게 다양하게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대로 만들잖아요.
음. 네. 네.
네, 이거를 책을 연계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아.
그래서 준비땅 책을 보면은 쌓고 또 쌓고, 이 책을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이 아니어도 네, 집에 있는 실생활의 물건들로 사용을 해도 되거든요.
음. 네.
노란 병뚜껑 하나, 빨간 사탕 하나, 병뚜껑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타도 평소에도 아이들한테 일 층 눌러보자, 오 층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쵸. 음. 네.
자연스럽게 노출을 할 수 있는 어, 좋은 언어 놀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으로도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엄마들, 사실 저는 제 경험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하다가 또 쏟고 막 사탕 먹을 건데 왜 만지냐고 화내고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다 쌓았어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쌓고 당연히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책에서 너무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음.
의성어 의태어를 이렇게 자극을 해주는 책이 사실 아이들한테 언어 자극에 너무 좋잖아요.
네. 네.
들썩들썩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 네.
그리고 흔들흔들.
어.
바로 무너지지 않고.
<laughs> 그쵸?
흔들흔들 들썩들썩.
네, 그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와들와들. 우리가 와들와들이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 표현은 사실 책에서는 보지만 평소에는 잘 이야기해주지 않는 표현이니까.
네, 맞아요. 와들와들 그렇게 하면서 와르르 이렇게 쏟아져요. 네, 이렇게 쌓고 또 쌓고 책을 봤다면 이번에는 곰돌이 학습지에서 함께 오는 블럭을 이렇게 실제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블럭을 학습지와 함께 활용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책뿐만이 아니라 어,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서 손과 눈의 협응 능력을 더 키울 수가 있어요.
어. 네. 음. 아, 크기가 정말 큰 게 베이비 단계 아기들이 가지고 놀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만들어졌네요.
네, 맞아요. 너무 작으면 아이들이 짜증을 낼 수 있는데 지금 아이의 발달 단계에 맞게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끼우고 빼고 어, 블럭놀이를 하기에 너무너무 잘 맞게 만들어진 구성이에요.
그렇죠. 네, 이게 그 아까 보여주신 곰돌이 교재하고 같이 배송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네, 많이 오네요. <laughs> 네. 네, 이번에는 아기들이 이제 분유를 먹다가 이유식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유식을 또 먹다 보면 여러 가지 반찬도 먹게 되고 과일도 먹게 되고 과자도 먹고 점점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만큼 또 아기도 사람인지라 이제 본능적으로 먹을 거에 끌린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엄마들이 이제 음식을 통해서 놀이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인 놀이를 해줄 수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중요한 얘기들을 지금 하셨는데 어, 정신분석학자 프로이드가 아기가 태어나서 제일 처음에 발달 단계가 구강기라고 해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궁금한 건 다 입으로 가져가서 탐색을 하고 그리고 호기심 있는 것들을 다 입에서 어, 맛보고 <laughs> 네, 하면서 이제 그 호기심을 충족을 시키는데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초기 이유식, 중기 이유식, 후기 이유식까지 넘어가면서 점점 어른들이 먹는 음식들을 먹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뭐 브로콜리를 먹으면서 까끌까끌한 걸 느껴본다든지 뭐 달콤한 과일이나 새콤한 과일을 먹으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음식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엄마들이 이렇게 이제 음식을 통해서 뭐 호기심을 끌어내서 이제 뭐 꼭 학습적인 것만을 알려주기 위한 건 아니고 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과일, 뭐 영양소도 다양하잖아요. 그걸 이제 일석이조로 건강에도 좋고 아이의 인지 발달에도 좋도록 그렇게 학습을 하는 도구로 음식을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우리 곰돌이에 이제 음식을 활용한 그런 놀이나 학습이 있을 것 같은데, 좀, 그죠?
그럼요. <laughs> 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곰돌이 베이비 이 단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오돌토돌 초록색 몸 뭘까? 아이들이 유추할 수 있게 네, 여기서 이 단계에서 벌써 나오죠.
음. 네. 어.
네, 그리고 매끈매끈 보라색 몸 뭘까?
단단한 주황색 몸, 무엇일까, 무엇일까? 호리호리 빨간색 몸, 무엇일까, 무엇일까? 어, 정말 궁금하겠어요, 아이들이. 네, 이 시기에는 참 이렇게 막 찾아보고 또 숨고 깍꿍놀이도 좋아하는데 그걸 다 결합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대상 연속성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숨어 있는 것도 이게 있다라는 거를 알잖아요.
음.
그래서 이걸 한번 엄마랑 놀이를 하다 보면은 이게 재밌어서 계속 다시 앞으로 갔다가 또 뒤로 갔다가 이렇게 놀이를 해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오이, 가지, 당근, 고추 이렇게 아이들의 인지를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교구가 같이 와요.
네. 어.
네, 너무 귀엽죠? <laughs>
네. <gasps> 입을 크게 벌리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꺼내서 이렇게 칼로 자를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조금 큰 아이들은 자르는 놀이를 하면서 또 손, 눈, 협응 능력을 키울 수도 있고요.
네. 어.
그냥 아주 베이비인 아이들은 우리 사과 먹어보자.
네.
냠냠냠. 아, 맛있다.
음.
이렇게.
음, 그쵸.
<laughs>
엄청 좋아하죠. 이렇게만 놀이해도 참 좋아하고 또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블럭 쌓기에서 제가 또 바로 활용을 해보자면 하나, <laughs> 둘, 그쵸?
맞아요.
숫자 세면서도 놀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너무 배부르다. 많이 먹었다. 이러면서 많다, 작다 그 양도 할 수도 있죠.
음. 그죠. 많고 적고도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큰 아이들은 이걸로 주방놀이 이렇게 썰기 해서 놀이도 계속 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활용도가 정말 높은 <laughs> 교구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다음 책도 한번 볼까요?
네.
네, 먹는 거와 관련된 먹고 싶어라는 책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수과학 놀이의 책인데요.
네. 아이고.
이렇게 넘길 수 있어요.
음.
먹고 싶어? 잘라줄게. 반질반질 사과. 짜잔! 사각사각? 음, 맛있지?
표정이 살아있네요, 토끼들이. 음.
노릇노릇 참외. 먹고 싶어? 잘라줄게. 싹둑. 헉, 달큼달큼, 음, 맛있지? 이렇게.
아, 네.
나 아이들이 이렇게 그냥 막 훅훅 넘길 수도 있어요.
그쵸.
마음대로 이렇게.
그쵸.
근데 그 자체도 놀이이기 때문에 안 돼, 한 장만 넘겨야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네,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넘기면서 놀 수 있게 도와주시면 더 아이들이 즐겁게 할 수 있겠죠.
음. 어, 안 돼요. 그쵸. 네. 책도 참 귀엽게 돼 있네요. <laughs> 네.
그리고 배고픈 냠냠이.
음.
한번 볼까요?
아, 배고파. 맛있는 걸 먹으러 가야지. 야, 너무 표정이 힘들어 보이죠? 그럼 조금 더 연기를 해도 돼요.
그러네요.
아, 배고파.
어.
이렇게.
아, 안 돼, 안 돼. 로봇처럼 하면 안 돼요.
너무 배고파. 이렇게.
그쵸.
<laughs>
진짜 연기를 해서 배고픈 목소리로.
맞아요.
네.
네, 이렇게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들이 뺐다 꼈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어. 와, 고구마 먹을까?
근데 너무 좋은 게 그냥 옥수수 먹을까 이게 아니라 톡톡 옥수수 먹을까?
네. 네.
사르르 고구마 먹을까?
음.
포슬포슬 감자 먹을까? 네, 이런 일태어가.
어. 네, 너무 느낌을 확 살려주는.
네.
저, 어, 포슬포슬 감자 갑자기 너무 먹고 싶네요. 네. <laughs> 여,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먹여줄 수 있는 거네요?
그쵸, 맞아요.
아, 아주, 와.
냠냠냠, 아, 맛있다.
음.
엄마가 이렇게 멘트를 해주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서 계속 이 책 가지고 와요.
그쵸. 퍼즐놀이의 기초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맞아요.
네, 끼우기.
네, 그쵸.
음.
이렇게 배고픈 냠냠이에요. 네.
네, 음식으로 놀이를 하니까 참 재밌고 좋네요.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저도 <laughs> 갑자기 배가 막 고파집니다. 네, 아이들이, 아기들이 이렇게 어릴 때는 실제 안전한 과일 가지고 엄마랑 조물조물 놀이를 하다가 조금 이렇게 커가면서는 클레이나 점토 같은 걸로 음식 모형을 만들어서 소꿉놀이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팀장님, 이제 아까부터 계속 우리가 뭔가를 얘기할 때 교재 말고 책을 같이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이렇게 꼭 책을 함께 봐줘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저희가 곰돌이 세트에 항상 이렇게 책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어, 그냥 학습지는 단순 반복으로 계속 하잖아요.
음.
하지만 이렇게 책을 이용해서 스토리랑 연계가 되면 아이들이 엄마랑 상호작용하면서 자기가 책 이야기에 동일시화하기도 하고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돼요.
어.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정말 학습지만 가지고 엄마가 아, 정말 귀찮게 이것만 답만 쓰고 이렇게 알려줄 때는 단기 기억으로 끝나버릴 수 있는 걸 책으로 확장시켜주면 오래 기억에 남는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이 책으로 스토리를 풀어갈 수 있는데 너무 좋은 거는 저희가 베베톡도 어, 활용을 하면 이렇게
네.
뭉게뭉게 양떼구름.
스토리를 쭉 네, 맞아요.
네, 책을 다 읽어주나요?
이렇게 찍으면
부끄럼쟁이 벌레들은 풀잎 속에 숨
네, 와, 소리까지 되게, 예, 아이들한테 정말 실제 현장감을 느껴줄 수 있게 하는 네, 그런 도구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이야기들이 다 펜으로 어, 어, 소리가 나오네요.
베베락. 어?
네.
<laughs>
이렇게 교재도 마찬가지로 찍으면 소리가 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베베랑 아빠가 모자를 사러 백화점에 갔어요. 우와, 멋지다!
이렇게 소리도 나고요.
어?
음.
이렇게. 네.
아, 맞아요. 아이들하고 이제 예전에 이런 펜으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면 정말 글씨만 찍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어, 이, 여기 베베가 무슨 말을 하고 있지? 이 튜브는 무슨 소리가 나지? 이렇게 다 찍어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
저는 곰돌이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여기에 보시면 잡아주시겠어요?
네.
네. 스티커에서도 소리가 나요.
아, 정말요?
김밥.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나하나 스티커의 모든 하나하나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저희 아이는 학습지를 안 했었는데 이걸 통해서 학습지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스토리가 담겨서 정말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오. 네. 오. 네. 음. 어. 그쵸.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만으로도 아이들이 쉽게 충분히 또 매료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북클럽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패드랑 이 베베톡 카드랑 연동시켜서 펜을 찍으면 패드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활용도가 더 높아요.
네, 여기 이렇게 베베톡으로 찍으면 옆에 켜둔 내 패드에서 영상이, 관련 영상이 나온다는 말씀이죠.
맞아요.
아, 정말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되게 다방면으로 이렇게 다 연계가 되니까 하나도 버릴 게 없이 이제 북클럽 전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오늘 저희 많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영상 보신 어머님들이 처음 생각과는 다르게 이제 아기들도 엄마와 함께 할 수 있다, 학습지를. 그리고 엄마와 함께하는 학습지의 이점을 좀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곰돌이 킨더에 대해서 또 알찬 정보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